안녕하세요, 카이입니다. 오늘은 플레이어가 점프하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. 먼저 그 버튼을 클릭하면 플레이어가 점프하기 위해서 버튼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. 캔버스에다가 다음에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코드를 작성해 줍니다. 코드 내용은 어 먼저 플레이어 rigid body를 받고, 그 다음에 플레이어 점프 세기, 그 다음에 점프를 셀 점프 카운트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. 이 점프 함수를 보시면은 이 이 단 점프로 지금 제한하기 위해서 점프가 카운트가 한 번일 때는 한 번 더 되는데 그 이상은 이제 안 되는, 그렇게 하게 해놨고요. 점, 그 점프가 되면은 이제 위로 점프 파워만큼 곱해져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리고 점프 카운트가 하나 늘어나고 이렇게 두 번 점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점프를, 점프를 초기화시키는 거는 그 플레이어 밑으로 빔을 쏴가지고 그 오브젝트가 플랫 오브젝트의 레이어가 플랫폼이면은 점프 카운트를 초기화하게 해놨는데요. 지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플로어의 레이어가 플랫폼으로 설정해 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layer add를 해서 플랫폼을 하나 추가해 놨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단 점프가 되고 착지하면은 다시 초기화되고 이게 반복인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점프하고 이 단 점프하고 더, 더 클릭해도 점프가 안 되는 걸 볼 수 있죠. 저기 오브젝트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점프하고 이렇게 여기 플레이어 밑으로 레이저를 쏴서 이 닿는 게 플랫폼이면은 점프가 초기화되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